네, 기백반체육교실 오늘은 고리 시리즈 세 번째 시간으로 GoGo! 고리 던지고 고리 받고 활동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동물원에서 돌고래가 후프를 통과하는 모습을 보며 박수를 보낸 적이 있습니다. 또는 강아지에게 플라잉 디스크를 던지고 강아지가 잡으면 대단하다고 생각하며 열광한 적이 있습니다. 이런 활동은 묘하게 도전의식을 자극하는데요. 비슷한 활동을 교실에서 고리를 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둘이 파트너가 돼서 한 명이 고리를 던지면 다른 친구가 고리를 받는 놀이입니다. 이때 중요한 기능은 협응성입니다. 협응성은 눈과 손이 조화롭게 움직여 고리를 정확히 손에 넣는 것을 의미합니다. 처음에는 쉬운 단계로 단순히 손에 넣기를 하고 그 다음에는 도구를 사용하여 넣기를 합니다. 교실에 흔히 있는 빗자루를 이용해도 좋고 플레이스틱을 이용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단계가 어려워져 고학년에서 하기 좋습니다. 이 활동을 하며 기를 수 있는 능력은 고리를 던지고 받으며 협응성을 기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활동은 제가 고민해서 만든 활동입니다. 준비물은 우선 고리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빗자루나 플레이스틱이 있으면 됩니다. 다음은 활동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활동은 고리 던지고 받기 연습하기입니다. 우선 각 모둠당 고리를 10개 준비합니다. 다음으로 각 모둠원이 4명이라면 2명씩 짝을 지어 고리를 플라잉 디스크 던지듯 보내고 상대방은 날아오는 고리를 손으로 넣어서 받습니다. 그렇게 고리를 던지는 연습도 하고 받는 연습도 합니다. 항상 그렇듯 교실에서 이런 활동을 할 때 게임 구조가 고민인데요. 저는 게임 구조를 두 가지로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는 점수제입니다. 모둠별 4명일 경우에 한 명이 10개를 받으며 총 40개 중에서 받은 개수가 점수가 됩니다. 예를 들어 40개 중에 30개를 받았다면 30점이 되는 거죠. 두 번째는 타임레이스 방법입니다. 모둠에서 고리 던지고 받기를 해서 총 30개를 성공하는데 몇 초가 걸리는지 시간을 측정합니다. 걸리는 시간이 적을수록 잘한 거죠. 그래서 다음에서는 이 두 가지 구조를 적용한 상황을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활동입니다. 두 번째 활동은 고리 던지고 받기 모둠별 대결인데요. 이 활동은 고리를 던지고 받을 때 단순히 아무 도구 없이 손으로만 받습니다. 그러면 훨씬 더 쉽게 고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 기백반 아이들하고 할 때 게임 구조는 점수제로 하였습니다. 우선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각 모둠에서 던지고 받는 순서를 정합니다. 모든 친구들이 4명이라면 1번, 2번, 3번, 4번 번호를 정합니다.
그러고 나서 1번은 2번에게 던지고 2번은 3번에게, 3번은 4번에게, 4번은 1번에게 던집니다. 그리고 교실에 종이 테이프로 던지고 받는 자리를 표시합니다. 한 개 모둠이 나오면 정해진 순서대로 서게 하는데요. 1번, 3번이 같은 쪽에 서고 2번, 4번이 반대쪽에 섭니다.
자, 준비, 시작!
교사가 시작을 외치면 1번이 2번에게 고리 10개를 던지고 2번은 고리를 손으로 넣어서 받습니다. 구경하는 친구들은 성공한 개수만큼 숫자를 부르고 받지 못한 것은 세지 않습니다.
다섯, 여섯, 좋아. 여덟, 아홉,
1번이 10개 보내는 것이 끝나면 1번은 퇴장을 하고 그 자리에 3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2번이 그 다음에 3번에게 10개를 보내게 되고 마찬가지로 성공하는 숫자를 셉니다.
둘, 셋, 몇 개야?
그렇게 4명이 10개씩 총 40개의 고리 중에 몇 개를 받았는지 확인하는데요. 그 개수가 그 모둠의 점수가 됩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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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19, 19, 19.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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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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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승리.
승패 구조는 참여한 모둠의 점수를 비교해서 순위를 가리면 됩니다. 네, 다음으로는 활동 3입니다. 고리 던지고 빗자루로 받기인데요. 이 활동은 손으로만 고리를 던지고 받기에 익숙해진 학생들에게 난이도를 높인 활동입니다. 빗자루나 플라스틱과 같은 도구로 고리를 받으면 이전보다 난이도가 올라가는데요. 눈과 손의 거리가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고학년에서는 이렇게 해서 더 재미있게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기백반 아이들하고 할 때 게임 구조는 타임레이스로 하였습니다. 고리 30개 주고받기를 성공하는데 걸린 시간을 측정하였습니다. 다음은 더 자세히 활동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활동 2처럼 각 모둠에서 던지고 받는 순서를 정합니다. 이번에는 고리를 5개만 가지고 합니다. 그래야 많은 친구들에게 기회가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준비, 시작.
1번이 2번에게 고리를 5개를 던지고 2번은 받습니다. 그 다음에 성공한 개수를 세는데요. 5개를 다 던지고 2번이 3번에게 고리를 또 5개를 던지죠.
오, 잘했어. 빨리 주워서 줘야지. 아, 이러면서 시간이 흘러가죠, 이제.
그 다음에 3번이 받으면 돼요. 그때마다 성공한 개수는 계속 누적해서 세면 됩니다.
다섯.
한 바퀴를 돌아 4번이 1번에게 고리를 던졌는데 성공한 개수가 30개가 안 되면 다시 1번이 2번에게 5개의 고리를 던집니다.
타임레이스이기 때문에 빠르게 행동하는 모둠이 유리하고요. 고리는 게임에 참여하는 같은 모둠 친구들 누구나 주울 수 있으며 구경하는 친구들은 관여하지 말아야 합니다. 총 30개를 성공하는데 걸린 시간을 측정을 합니다.
오. 1분 35초.
그래서 승패 구조는 4개 모둠 중에서 30개를 성공하는데 가장 적은 시간이 걸린 모둠이 이기게 됩니다. 네, 다음으로 경기의 변형인데요. 플레이스틱이 있다면 플레이스틱으로 해도 재밌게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빗자루보다는 플레이스틱이 하는 입장이나 보는 입장에서 더 나아 보입니다. 그러면 플레이스틱으로 하면 어떤 느낌인지 영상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우.
네, 기백반체육교실 오늘은 고리 던지고 고리 받고 놀이에 대해 소개드렸습니다. 고리 시리즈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도움 되셨다면 주변 선생님들에게 기백반 체육교실을 추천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